아, 뭐야 이것들은. 이것들은 또 뭐야. 와씨, 뭐냐 너네. 안된다 안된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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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됐다 됐다 됐다. 똑바로 서자, 똑바로 똑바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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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목표? 잠깐만, 나 이상한 데 오고 있었네. 아, 진짜. 보석만 보고 올라왔더니. 아, 이상한 데 왔네. 미안합니다. 목표를 안 보고 보석을 보고 달리고 있었어. Sorry sorry sorry. 아씨, 잃어버렸다. 어떡해. 아씨, 잃어버렸어. 이게 어디야? <laughs> 됐어. 그래, 여기다. 어? 얘도 편지 찾으러 왔어? 보자. 필살기 키가 뭐였지? 아, 이거 말고.
전혀 긴장감도 없어, 이 아주. 자식들아. 아, 오징어 같은 것들이. 승가시게 구네요. 일로와. 마무리! 어, 어, 피했어. 와, 겁나 피하네. 그렇지. 편지다. 드디어. 음. 니어 오토마타? 네. 사월 이십육일이랬나? 한글로 나오면은 사서 해야지. 어, 뭐야 얘. 얘도 유령이야? 아이씨. <laughs> 다 유령이야. 보자. 또 천삼백 원 모았어. 뚠뚠뚠. 가자. 다 먹었다. 많이 먹었다, 이만. 무시, 무시, 무시. 어, 무시네? 무시가 왜 여기 있지? 어우, 야.
무시 아니네. 요 어딘가 아까 체력이 있었는데? 여기 있다, 여기. 아, 오징어다. 어, 죽겠는데 이거? 뭐야, 아직 살아있었어? 와, 많다 많아. 어, 이 뭐야? 동료냐? 전후에 장난 아닌데. 아, 짜증나게 진짜. 자, <clears throat> 위하고 세모이 맞는데? 왜 이게 나가지? 위하고 세모인데?
어, 아슬아슬하다 체력. 와, 진짜 저 머리 저거. 잡았나? 아이고 힘들어. 아니 잡았어. 죽은 거야? 아니야, 잡은 거야, 잡은 거야. 하, 힘들어. 네, 난민들 어서오세요. 캣이 좋냐 레이븐이 좋냐? 나는 캣. 약간 레이븐 뭔가 좀 뭐랄까, 안 성숙한데 성숙한 척하는 애 같아. 약간 뭔가 성숙한 척하는 애 같아. 나 이런 백치미가 더 좋은 것 같아. 백치미. 주인공 약간 백치미 있거든요. 요런, 요런 스타일이 더 좋아. <laughs> 진지한 대답. 레이븐 뭔가 너무 그 중이중이 허세 허세 이런 게 강해. 깜빡깜빡 끔뻑끔뻑. 사람 다 어디 갔어 또? 또 어디 갔어? 두둥 두둥. 헥사빌 시민 여러분, 드넬리카세 정권은 무력 재편을 통해 반드시 네빌을 섬멸할. 또 왔네. 어?
오, 또 왔다. 캄포 발사! 롱맨. 올. 와, 얘 뭐야? 아, 아 진짜 근데 이 게임 사운드 진짜 엉망진창이다. 이런 컷신 같은 거 나올 때만 사운드가 한 두 배로 커져. 자꾸 브금 조절해야 되네. 중력술사 캣 일 년 만이군. 야, 쟤는 저기 중력술사 안티체제인가? 일 년? 일 년 만이라고? 방금 전에 그 내려갔다 온 게 일 년이 걸려서? 뭐야 이거. 시와스프. 부대 협력? <laughs> 뜨거운 샤워. 뭐라고요? 레이븐만 나이 먹었다고? 뭐, 왜, 왜, 왜? 그게 무슨 말이야? 일 년 동안 내려가 있는 동안 레이븐만 일, 저거? 할로우 나이트 모르겠어요. 한번 다시 하고 싶긴 한데 방송에서 또 하면은 사람들 전부 탈주할 것 같아. <laughs> 편지 찾으러 일 년 동안 방한, 방한 거라고? 내려가서? 그러니까 위쪽이 시간이 더 빨리 간다? 그래서 레이븐이 위에, 위에서 행, 살았기 때문에 나이를 더 먹은 거고, 밑에 살았던 꼬맹이들은 아직 애인 거고, 그런 거야? 그럼 아래에는 중력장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거기 뭐 시간이 늦게 가는 건가? 빛도 빨려 들어가나? 뭐 그런 건가? 대충 그런 느낌인가? 네, hi, 잘 주무셨습니까? 인적이 사라지고 황폐해진 도시의 풍경, 변기 시와스프라 불리는 소녀 유니카, 그리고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최하단 도시에서 잠시 시간을 보낸 사이 헥사빌에서 일 년이나 세월이 흘렀다는 사실이었다. 레이븐과 아이들의 행방도 모른 채 나는 도시의 크나큰 변화의 물결에 점점 삼켜질 수밖에 없었다.
무사히 돌아왔군, 캣. 생각지도 못한 긴 여행 탓에 피곤하지? 일단 목욕이라도 좀 하고. 이, 이 새끼 이거. 목욕 훔쳐보려고. 어? 자식. 신 맞아? 목욕, 일단 목욕할 테니까 저기 다 나가. 나 목욕한다. 목욕. 목욕 한번 하자. 코스튬 하나 안 주나? 이건 어떻게 얻는 거야 이거? 사이드 미션, 게임의 규칙. 사이드 미션, 유희의 시간. 아, 저장해야 돼. 저장. 하다 보면 나와요. 목욕신? <laughs> 사이드 미션? 아, 떴다! 아, 아, 메이드잖아. 메이드 말고. 메이드 말고 사이드 미션 어딨지? 오케이. <clears throat> 아, 여기 왔다고? 이사를? 음. <laughs> 아니, 이 표정 너무 귀엽다, 얘. 얘 누구야? 이름 캣. 어, 저 표정 너무 저기 너무 사랑스러운데 저거? 표정이? 그렇지 않습니까? 어우, 이 자식. 다른 도시 미니맵? 오케이, 한번 가보자. <laughs> 게이드가 다시 이 차원의 문을 엽니다. 이 차원 세계에서 미처 습득 못한 필살기와 수많은 pressure gem을 임, 입수할 수 있습니다. 아, 스크래치 토네이도, Gravity 타이푼, 마이크로 블랙홀 이거 다 있잖아요, 그죠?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이미 다 먹었어. 저 표정으로 프사한 사람들 많았다고요, 한때? <laughs> 그러니까 이봐 이봐. 겁나 귀여운데? 인데스트리에 판다 센티리알레. 여기가 도시지. 일로 가야 되지. <laughs> 철컹철컹. 어? 얘다. 오랜만이다. 오, 야, 오랜만이다. 어, 에코도 살아있네. 커다란 유적 같은 비행선. 어, 그거 애들, 애들 타고 올라온 거. 그러니까 그거 어디 갔대?
어... 지금 자꾸 내비 나타나서 전부 강제징용 당하나 보다. 세상에 이거 말이 아니구만. 내가 없는 사이에 중력술사 캣이 없는 사이에. 아니 근데 그건 잠깐만. 사이드 미션 어디 있죠? 사이드 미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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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름 뭐지 이거? 군대 편상 게임 규칙. 오스 오요스 요스 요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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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래. 사이드 미션 할래. 옷 입어야지. 군복 입어야지. 제복. 제복 좋아. 제복 좋아. 제복 좋아. 여기다. 자, 별로 어려운 거 아니겠지? 어, 특경대 센테리알레 주둔지. 아, 기대되는데. 솔직히 코스튬 중에 제일 예쁜 것 같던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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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줘 줘. 퀘스트 줘. 올 멋있다. The Rules of War. 전쟁의 규칙. 두둔 두둔. 보자. 시장 드넬리카가 내놓은 새 정책에 따라 우리 jellyfish를 정... <laughs> 이름이 jellyfish야? Jellyfish가 뭐더라? Jellyfish, jellyfish. 금붕어가 jellyfish입니까, 님들? Jellyfish. Jellyfish가 뭐지? 보자, 보자, 보자. 보자. 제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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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복. 제복 좋아. <laughs> 먹었다. 우후! かわいい. 오, 야, 일러스트 이쁘다. 일러스트도 바뀌네. 예전에 일러스트는 안 바뀌던데. 잠자코 제 지시에 따르십시오. 지금부터 당신은 훈련을 받게 됩니다. 제복만 받았으니 이제 나가면 안 되나? 어? 안경, 안경소녀? 너무 새까맣다, 근데 우리 주인공.
응. 훈련을 받자. 아, 빨리 해. 할 거면 빨리 해. 보자. 특경대에 개발한 내비, 더미 내비를 공격하는 거다. 아, 뭐 어려울 거 없지. <laughs> 이 압도적인 차이를 보아라. 저런 짭하고 내가 비교가, 어, 치사하게 이것이 장거리 공격을 하네. 어어 어 어 어. 아씨. 어, 짭주제. 자식 이거. 어, 어. <laughs> 이놈이 얍실하게. 아, 와. 님 매너 좀. 아, 요정님. 요정님 선방 치지 마세요. 아, 약간 더럽게 하는데? 어? 내가 밀리고 있어? 내꺼 내꺼 내꺼. 오케이, 내가 리드하고 있다. 뭐야, 남자의 비명? 아, 진짜. 아, 진짜. 아, 잘하고 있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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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 뭐, 뭐. 특경대는 정예군으로 구성되어 있다. 음. <laughs> 크, 자상해. 아, 우리 캣. 자상해. 아씨, 이럴 때가 아닌데. 빨리 가자, 빨리. 아, 내 운전 솜씨 봐. 아, 운전 겁나 빠르죠? 아, <laughs> 눈빛 보소. 음, 그래. <clears throat> 잘 됐네. 맞아, 맞아, 맞아. 오히려 이거 통과했으면 내 군인 됐을 거 아닙니까? 그죠? 잘 됐네. 댕댕이는 호패 받아라. 난민을 보여다오. <laughs> 반갑습니다. 딴따다. 잠깐만, 쉽지. 아, 이것도 퀘스트인가? 사이드 퀘인가 이것도? 씨캣. <laughs> 씨캣은 뭐야? 오케이, 씨캣 주민을 구조하러 가겠습니다. 촌스럽게. 알겠습니다. 씨캣 현장으로 출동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송하겠습니다. 주민을 구출해서 대피소로 옮겨라. 야, 내, 나한테 전투를 줘야지. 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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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이거 한 번에 한 명씩밖에 안 되나? 여러 명 안 되나? 잠깐만, 여러 명 한번 해보자. 일로, 일로, 일로. 그 다음에 어라? 없어지네. 에이, 귀찮아. 대충, <laughs> 대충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딨어, 어딨어? 아, 아, 뭐? 왜? 잘하고 있구만. 하여튼 군발이 들고 있어. 지름길로 가고 있었는데. 얘 어디 갔어? 아이씨. 됐고. 빨리 빨리 빨리. 오셔 오셔 오셔. 아, 잠깐만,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또 나갔다고 뭐라 한다. 안돼! 할머니! 아, 할머니! 어디 갔어요, 할머니? 아, 나. 아, 귀찮아. 끝! 구출 완료. 보자. 또. 깨요.